에어컨 설치 경력 팔 년차 정현태 엔지니어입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. 고객님과 첫 대면 시에 첫 인사를 드리는 것, 소소한 것 하나부터 시작해서 깔끔한 설치와 에이에스까지 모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더럽다고 생각하는 거는 저희 고객님도 더럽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제가 설치하고 뜨는 자리를 깔끔하게 하고 이동하는 것이 제 큰 노하우라고 생각합니다.
나는 이성적이다, 감성적이다.
저는 감성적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떤 게 더 좋아요? 박카스, 비타오백.
저는 박카스라고 생각합니다. 이유를 들자면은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한번 안아주고 아니면은 애정 표현을 해주는 게, 그거를 저는 비유를 하자면 그게 박카스라 생각하거든요. 이거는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다 채워져 있는 가스를 또 충전한다는 거는 거짓말을 치는 거라서 제 양심을 팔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무조건 정직하게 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설치 기사를 잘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만약 설치 가격이 저렴하다고 무작정 진행을 하신다면 추후에 서비스 부분에서 고객님들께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. 고객님께서 비용을 들여가시면서 전문기사에게 맡기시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딱 당당하게 자격증을 내세울 수 있는 사람한테 설치를 받았으면 합니다.